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이월 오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 음, 어젯밤 미국은 많이 올랐습니다. 뭐, 뉴스 기사에 보면은 뭐 특별한 재료는 없어 보이는데 제 생각엔 요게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 어젯밤 안 그래도 제가 이제 저녁 영상 녹화하기 직전쯤에 그 뉴스가 나와가지고 녹화하고 나서 아차 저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무튼 오늘 아침에야 뭐 이 얘기를 하네요. 어, 이 내용입니다. 야당인 공화당이 일조 구천억 달러의 대규모 부양책에 부정적이지만 민주당은 자체적으로 법안을 밀어붙이고 있다. 부양책 관련 기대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는 예산 결의안을 가결했대요. 음, 하원에서. 상원도 이번 주에 예산 결의안 통과를 추진할 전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거의 통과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공화당이 힘을 못 쓰니까요. 민주당이 이제 다 해먹었으니까 어, 부양책은 아마 통과가 될 것 같은데, 이 기대감 때문에 시장이 어제 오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딱히 재료는 없잖아요. 그죠? 딱히 재료는 없고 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그게 이제 뉴스 제목에 나오고 있지 않은 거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내용을 좀 보면은 요로 다, 어, 뭐 많이 올랐고, 당연히 상승 종목 수가 더 많았겠고, 음, 하락 종목 수가 적었겠고, 뭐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특별히 뭐 미국 지수에 관해서 이렇게 할 말은 없습니다. 미국 지수 같은 경우는 쌍고점 테스트를 했었는데, 어젯밤에 테스트 했었는데 이제 많이 올라서 마감했으니까 쌍고점 이런 거는 사라졌죠. 또 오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그죠? 나스닥도 에스앤피도 둘 다, 음, 쌍고점 이야기는 이제 하면 안 되고 당, 당분간 좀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예, 하여튼 어젯밤에 이제 다, 다른 미국 주식시장에, 미국 시장에 좀 재밌는 면들을 좀 살펴보면 요런 게 좀 재밌다. 그 부양책에 관한 기대감이 주식시장은 끌어올린 것 같은데 달러는 그죠? 하여튼 그래요. 이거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 음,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재료가 뭐 부양책, 부양책 쓴다고 하면 달러가 더 많이 시장에 풀리는 거니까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니냐. 근데 뭐 보시다시피 그런 거 없죠. 얄짤없죠. 그냥 오르죠. 왜 오를까? 아니, 제 생각엔 다 투기적인 거다. 어차피 이 바닥은 그 논리가 그건 것 같아요. 그냥 아이 뭐 재료는 모르겠고 일단 그냥 일단 그냥 그 당장 눈앞에 보이는 추세를 따라가자. 요게 어떤 시장의 메인 그런 움직임의 동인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요. 아무튼 어제 뭐 부양책 이야기, 뭐 예산, 뭐 그 예산안이 뭐 가결이 되고 그런 이야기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어제 달러는 강하게 올랐죠. 어, 이 자리, 이, 이 자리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죠. 구십이 점 이 정도 자리에 어떤 저항이 있다. 좀 메이저한 큰 저항이 있다라는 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잘 오르고 있어요. 정말 재밌는 세상인 것 같아요.
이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제 둘 중에 하나 뭔가는 가짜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고 또 하나는 달러도 같이 오르고 있는데 둘 중 하나는 뭔가 뻥일 거예요. 그죠? 이게 원래 두 가지가 같이 가는 애가 아니잖아요. 어, 보통 그래요. 지금까지 어떤 경향성들을 여러분들이 쭉 살펴보시면은 이 달러 강세가 나올 때는 미국 주식시장의 성과도 별로 좋지 못합니다. 물론 뭐 좋을 때도 있는데 저는 이제 주로 그런 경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법칙이 아니에요. 어, 달러가 아무튼 강할 때는 주-, 미국 주식시장도 별로 안 좋은 경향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달러가 이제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미국 주식시장도 강하게 오르고 있으니까 둘 중 하나 뭔가는 이제 거짓을 하고 있는 거죠. 둘 중 하나 뭔가는 이제 뻥이라는 이야기인데 뭐가 뻥일까? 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아무튼 요즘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을 보면은 너무 뭐 좀 건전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막 갭으로 막 방방방 날라다니지도 않고 차분하게 매물 소화할 거 다 소화하고요. 예를 들면 어떤 중요한 자리, 여기는 몇, 여긴 몇 거래일 정도 중요하기 때문에 테스트하면 좋습니다. 뭐 테스트 해야, 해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요즘은 그 테스트할 자리에서 다 테스트하고 매물 소화할 자리에서 다 소화한단 말이죠. 아무튼 그 확실히 달러 쪽은 보면 움직임이 뭐 건전합니다. 건전해요, 아직까지. 그래서 얘를 보면 약간 좀 진짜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반면에 이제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보면은 약간 좀 막 갭으로 방방방 띄우면서 어떤 매물대에 대한 그런 제대로 소화를 거치지 않는 좀 불량한 모습들을 좀 보인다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르긴 오르고 있는데 어떻게 오르냐도 결과적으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매물을 다 소화시켜 놓고 좀 차분하게 천천히 올라가면은 이게 좀 이제 진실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음번에 하락하더라도 이제 그 자리는 강력한 지지선을 만들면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매물을 잘 소화했다라는 게 다음번에 올라가다 떨어질 때 그 자리가 아주 안전한 쿠션이 된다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런 거 없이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주식시장은. 어떤 건전성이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달러나 이런 쪽의 움직임이 진짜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둘 다 극한, 그러니까 둘 다 극한, 그 어떤 극한까지 밀어붙였죠. 그러니까 달러나, 달러나 뭐 환율 쪽 시장은 이제 아래쪽으로 완전 극한까지 밀어붙인 거고, 주식시장도 사실 지금 굉장히 위쪽까지 밀어붙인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주식시장은 극한으로 위쪽으로 밀어붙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더 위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환율 쪽 같은 경우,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아래쪽 극한까지 밀어붙이고 나서 지금 이제 방향이 전환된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달러의 움직임이 더 진짜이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이제 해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가던 방향 이미, 이미 좀 많이 진행이 돼서 지쳐있는 놈이 더 가는 거하고 이미 갈 때만큼 가서 turnaround 하고 있는 거하고 뭐가 신뢰도가 조금 더 높겠냐, 뭐 이런 측면에서 이야기를 드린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한번 운을 던져 본 거고요. 음, 네, 하여튼 그래서 어제 미국 주식시장 이야기하고 뭐 달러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고, 아직까지 뭐 반도체 지수라든가 테슬라라든가 어떤 기준이 안 생겼죠. 예. 참고 어젯밤에 이제 이야기 하려다 말았는데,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넥라인이 저기 밑에 있습니다. 아직 한참 멀었어요. 넥라인은 저기 이천팔백 초반대에 있는 거고, 그 아직 이거는 멀었습니다. 그죠? 멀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어떤 라인을 붕괴시키면 아, 한번 해봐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젯밤에 그 라인을 또 돌파한 척 했죠. 그러니까 당분간 좀 쉬어야 된다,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 계속 드리고 있는 거고, 어, 뭐 테슬라도 그래, 테슬라도 팔백십오 달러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팔백십오 달러 한참 위에 있죠. 어젯밤에 상승, 어젯밤에 하락 마감하긴 했는데 아무튼 위에 있다는 거죠. 아무튼 팔백십오 위에 있으니까 뭐 좀 하지 말자, 일단 좀 기다려보자, 이런 이야기 드리고 있는 거고, 음, 뭐 오래간만에 뭐 십 년물 금리나 뭐 이런 금리 상황 잠깐 체크해 보자면 금리는 잘 오르고 있다, 뭐 현재 이런 상황. 어, 금리 같은 경우 뭐 말씀드리지만 이거 추세 전환 된 거죠. 이거 추세 전환 된 거죠. 일, 그, 이거 잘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제 생각엔 이게 트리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지금 삼월달 코로나 나면서 고점이 일 점 이육 뭐 요 정도 되는데, 십 년물 금리가 이 자리를 넘어서면은 이제 시장이 어떤 발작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좀, 좀 부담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마 이 정도 가격까지 십 년물 채권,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이 정도까지 올라온다면은 장단기 금리 차도 제 생각엔 좀 위험한 레벨인, 지금 일 퍼센트 조금 넘었거든요. 아마 일 점 이나 일 점 삼 정도 아마 위치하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채권 금리가 십 년물 이까지 올라온다면은 장단기 금리 차도 그 정도에 해당하지 않겠냐라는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어쨌든 뭐 아다리가 딱딱딱 맞아 떨어지죠. 뭐 일부 전문가들이 뭐 얘기한다며요. 뭐 장단기 금리차 일 점 이, 일 점 삼 이 정도 되면 좀 위험하다. 그거하고 비슷한 거죠. 십 년물 채권금리 이 정도 선 되면 장단기 금리차 그 정도 선 될 거고, 대충 아다리 맞아, 맞아 떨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 그 오래간만에 박문환 이사 그 글 쓴 거 한번 좀 잘 썼더라고요. 이번에 좀 재밌는 거 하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나중에. 그 박문환 이사 오늘, 아, 이게 오늘 쓴 건가 어제 쓴 건가 하여튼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목이 이겁니다. 뭐 중국에게는 아무리 용을 써도 넘을 수 없는 약점이 있다라는 요 제목인데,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검색해 보시면 있으니까 한번 심심하신 분들 읽어보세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중국을, 미국이 중국을 이제 공략하는, 미국이 중국과 싸우고 있는데 미국이 중국을 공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결과적으로 제가 방금 전에 보고 있는 어떤 금리와 뭐 물가 상승 이런 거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 잘 보고 있자라는 이야기인데, 어, 글 잘 써서 한번 여러분들도 읽어보셨으면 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뭐 이런 이야기들이 써 있습니다. 뭐, 음, 어디 있더라? 뭐 그죠? 연방준비제도 물가 상승 우려, 뭐 이런 거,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우려 살짝 좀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으면은 연방준비제도가 이제 금리를 생각보다 빨리 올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중국 부채가 많아갖고 힘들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참고로 뭐 올해 삼, 사월에 만기 도래하는 회사채가 사백사십조 원이고, 뭐 부동산 기업들 특히 달러화 베이스로 발행된 해외 채권이 뭐 올해 오십구조 정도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된다 하고, 어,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달러화 베이스로 발행된 해외 채권 만기분이 있다라고 하는데, 달러화 베이스인데 달러 강세가 진행된다면은 이게 좀 치명적일 수 있겠죠. 아무튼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뭐 물가의 급등, 뭐 물가를 잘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거고, 물가와 관련해서 전 오늘 이제 채권금리에 관련해서 살짝, 어, 물가하고 채권금리하고 이제 살짝 그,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린 거죠. 그 아이디어 좀 던져 드리고 가는 겁니다. 아무튼 뭐 시-, 지금 시황 짚어보는 자리니까 뭐 이런 이야기는 좀 직접 한번 읽어보시고요. 글 잘 써놨으니까. 예, 그래서 아무튼 최근에, 최근에 살짝 인민은행이 긴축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어, 그것 때문에 지금 이제 뭐 발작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쓰고 있죠. 연초 인민은행의 조그만 액션에도 단기금리가 발작하는 걸 보셨다면 이런 것들은 언제든 시장을 뒤집을 수 있는 폭탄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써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정도 이야기 하고요. 음, 한국 시장 보겠습니다. 한국 시장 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일희일비 하지 말자. 에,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 시장이 계속 어디 한쪽으로 움직이기는 지금 이제 옵션이 좀 비싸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리면서 이게 그 계속 한쪽으로 가기엔 좀 어렵다, 그죠? 뭐 요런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 하여튼 그래서 어제는 좀 이제 하락 쪽으로 해서 변동성을 살짝 살려줬으니까 이제 오늘 어제 좀 비싸졌던 풋옵션 또 밟아야죠, 그죠? 예, 이거예요. 요즘, 요즘 흐름은 이거예요. 풋옵션 살짝 들어줬다가 다음날 풋옵션 밟고, 다음날 콜옵션 살짝 들어줬다가 그 다음날 또 콜옵션 살짝 밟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프리미엄이나 까먹는 양매도장이, 양매도장? 양매도장이라 표현하기는 좀 애매한가? 지금 뭐 양매도장 느낌 나죠. 하여튼, 하여튼 뭐 그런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풋옵션이 올랐으니까 오늘 그 풋옵션을 철저히 밟아주는 이런 모습들, 특별히 기대는 하지 말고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어디를 붕괴시킨 것도 아니고, 예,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보셔야 될 건 이거다. 그냥 이천사십 원, 이천사십 원, 예, 이거 지지하는지, 이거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세력들이 뭔가 생각이 있으면 앞으로 더 시장을 위쪽으로 상승시키고 싶으면 곱버스 이천사십 원 밟아버리겠지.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곱버스 시장 상승하는데 곱버스가 살아있겠어요. 그죠? 시장 상승하면 곱버스는 죽는 게 당연한 건데, 저 친구가 이천사십 원을 안 깨고 있으면은 안, 뭐 그러면 시장 약하다는 이야기겠죠. 뭔가 힘이 약하다는 이야기겠죠. 이천사십 원 안 깨고 있으니까 일단 뭐 저런 부분이나 좀 지켜보시고요. 어, 뭐 곱버 저기 뭐 코스닥 인버스도 이런 거 잘 보시고 어디 지지하나 요즘 이런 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 뭐 당장 내일 빠지냐 마냐 뭐 이런 거 보는 것보다도 차분하게 이거 만기가 얼마 안 남아서 옵션 프리미엄이나 양쪽으로 까먹는, 그러면서 개인들 마음만 지치게 만들려는 그런 장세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아, 어디 지지력이나 확인하시면서 뭐 그런 것들, 지지력과 저항 이런 거 확인하는 정도로 그냥 가뿐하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오늘은 삼성전자가 이제 좀 그 중환자실까지는 아니고 이제 입원했죠. 어, 삼성전자가 입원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이 목이 날아가느냐 마느냐를 이제 놓고 싸우고 있죠. 네, 아무튼 목이 어제도 한번 날아갔었다는 게 별로 그게 좋지는 않은 모습인 거예요. 그죠? 아무튼 오늘 이제 다시 넥라인 회복을 향해서 이렇게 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게, 이게 회복이 될지 안 될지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 일단 아무튼 일단 어제 목을 한번 더 쳤었다는 게 상당히 이제 안 좋은 일이긴 하다. 한번 붕괴시켰으면 강하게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한번 목을 쳤다가 이제 살짝, 살짝 반등 나왔다 재차 붕괴시킨 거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뭐 내용이 좋지는 않다. 그죠? 오늘 아무튼 이런 부분 좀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얘네가 어디서 어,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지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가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대장인데 어, 얘가, 얘가 넥라인이 붕괴가 되면은 그게 시장이 좋겠어요? 안 좋겠죠. 네. 이런 점들, 뭐 이런 것들이나 체크하시면서 지금은 아직 힘의 균형이 아직 확 쏠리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색 구간, 어, 이도저도 아닌 회색 구간 안에서 서로 이렇게 줄다리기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줄다리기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죠? 어디 한쪽이 완전히 딸려가기 전까지는 누가 이길지 모르는 경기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그 지수 하방 세력들 보는 입장에서는 지금 환율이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다. 지금 어떤 든든한 뭔가 지원군이 생겼다. 환율이, 예, 한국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약세를 보이고 있다. 환율이 막 치솟고 있다. 이런 것들이 일단은 그죠? 그 하락 쪽을 바라보시는 분들께는 일단 크게 작용하고 있다. 뭐 이런 거 큰 도움을 주고 있는 면이긴 하다라는 거. 그리고 저 환율이란 부분이 지수 상승을 바라보시는 분들의 발목을 상당히 잡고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둘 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이야기하고요.
하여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특별히 더 할 얘기 없고, 오늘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오늘은 좀 빨리 올릴게요. 좀 이제 장 마감하고 어디 나가볼라 그래서, 예. 하여튼 이따가 뵙겠습니다. 어, 오늘 장들 잘 보시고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